그럼 큰일 나잖아. 빨리 너무 그렇게 대답하면 안 돼. 내적이 뭐야?
두 벡터 A 벡터 B 벡터가 이루는 각이 세타.
성질 어떻게 되지? <laughs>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큰일 나잖아.
음.
보이는 만큼의 크기를 곱하는 겁니다. 크기와 크기의 곱을 곱하는 거야. 받아들이죠? 보이는 만큼의 크기와 크기를 곱해서 그 크기의 곱에 관한 스칼라를 구하는 게 내적입니다. 자, 그래서 개념 일 번 문제 좀 볼게요. 차차 깨닫게 될 겁니다. 지금 당장 오늘 처음 배웠으니까. 자, 정육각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정육각형 어디가 있냐? 아따, 이거 참 불편하구만. 응, 누가 내 책을 가져가서. 여기가 A네요. A, B, C, D, E, F. 자, 개념 일 번 문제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육각형이 있다. 자, 길이는 이로 주어져 있네요. 그죠? 첫 번째, 에이비 벡터랑 이에프 벡터의 내적을 구해라. 그러니까 책에는 보면은 여기가 칠해진 동그라미로 돼 있는데 네가 스스로 문제 풀 때는, 그죠? 저거 칠하고 있으면 좀 이렇게 오래 걸리니까 그냥, 그냥 동그라미를 치거나, 그죠? 조금 시간이 흐르면은 저점 이제 점이라는 것만 있으면 되니까 그냥 뭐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초보 시절에는 동그라미 좀 크게 써주세요. 내적을 이해하려고. 근데 여기 그림을 보니까 에이비 벡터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그죠? 이에프 벡터는 여기 있죠. 그죠? 근데 아까 배울 때 이렇게 시점이 일치되지 않으면 각도가 안 보여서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시점을 일치시켜야 되겠죠? 에이비 벡터랑 똑같은 벡터가 어디에 있냐? 어디? 이디. 그죠? 응? 받아들입니까? 이렇게 했더니 크기 이를 이해할 수 있고요. 정육각형의 각 변이니까 요각은 몇 도예요? 백이십 도. 은수야, 코사인 백이십 도가 얼마지?
마이너스 이렇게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어, 그죠. 그죠. 어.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만 당황해서, 그죠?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둘이 내적하면은 절대값 에이비는 길이니까 이가 되겠고요. 절대값 이에프는 길이니까 이가 되겠고요. 시점을 일치시켜야 각이 제대로 보이는 거야. 야, 얘가 여기 있고 얘가 여기 있는데 각이 보이냐? 시점을 일치해야 각이 보이지. 이때 코사인 세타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럼 내적값이 이렇게 방향이 없고 실수가 나오죠. 그래서 내적하면 스칼라가 나오는 겁니다. 동의하죠? 두 번째, 에이디 벡터랑 에이이 벡터를 내적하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에이이 벡터는 여기에 있고, 보입니까? 네? 여기 에이이 벡터가 있고 에이디 벡터는 여기에 있죠? 보입니까? 보여요? 근데 지금 이 정육각형에 여섯 점을 연결하면 뭐가 나와요? 원이 나오죠? 그 원에 대해서 에이디는 무슨 의미야?
지름
지름이죠? 지름에 대해서 에이이디는 무슨 각? 원주각. 근데 이게 지름이면 평각이니까 백팔십 도죠? 얘가 몇 도야?
구십 도.
구십 도. 보임? 보임? 그러면 에이이 벡터가 이렇게 있는데 D라는 종점에서 에이이 벡터에 대한 수선의 발이 어디로 와? 수선의 발이 이로 오죠.
G.
구십 도니까. 보여? 보여? 그러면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잖아요. 동의합니까? 구십 도가 있을 때는 그 수선의 발이 그 자리로 떨어졌다는 거거든. 그래서 제곱을 이용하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구십 도가 있을 때는 굳이 이걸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다 수선의 발 내려서 보면 얘가 육십 도죠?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삼이죠? 이게 무슨 삼? 루트 삼. 얘도 루트 삼. 따라서 이놈은 에이이 벡터 크기의 제곱인데 에이이 벡터의 크기가 얼마야? 이 루트 삼. 제곱하면 십이가 되겠죠. 되죠? 고, 지금 내가 앞에 가르쳐준 세 가지 벡터법을 이래저래 한번 쓰, 써먹어보고 있어요. 그걸 다 익혀야 벡터의 연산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어. 그냥 논리 계산만 하는 거야. 이렇게 어? 시점을 일치시키면 무슨 일이 벌어지지? 벡터를 쪼개면 무슨 일이 벌어지지? 이런 거 생각해야 되거든. 근데 연산 때문에 아 그러면 얘를 코사인 세타는 얼마일까? 막 이런 거 생각하고 있으면 오래 걸리니까 형이 하라는 대로 해. 세 번째, B 벡터랑 에프씨 벡터를 내적해 주세요. 또 시점이 다르잖아. 그죠? 근데 B 벡터는 여기에 있죠. 이렇게 B 벡터. 돼요? 에프씨 벡터는 여기에 있죠. 여기. 보여요?
그래서 에프씨 벡터는 여기에 이렇게 있고 이 길이는 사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B 벡터의 크기는 얼마예요? 크기는 사죠. 그럼 걔를 평행이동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렇게, 네? B 벡터를 그렇게 해서 시점을 일치시켜야 각이 잘 보이니까. 동의해요? 이 각은 몇 도예요?
백이십 도.
백이십 도죠. 따라서 얘도 아까처럼 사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처리해줘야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이 여기서 무슨 실수를 많이 하냐면 B 벡터를 여기다 이렇게 놔. 놨지? 에프씨 벡터를 여기다 놔. 이렇게 놨잖아. 어? 둘이 이런 각이 육십 도네요. 뭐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시점 일치 안 하면은 이런 손해를 많이 봅니다. 이렇게. 육십 도가 더 먼저 보이는 걸 어떻게 해? 시점을 일치시켜야 제대로 된 각이 보이니까 가능하면 각을 찾을 때는 가능하면 아니야. 무조건 시점 일치시키다면 그 다음에 붙여봐. 안 그러면은 얘각 쓸 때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너 왜 그랬어? 그럼 지도 모르겠대. 억울하잖아. 되죠? 개인키 이 번 볼게요. 뭐 임마. 자, 여기 오에이 벡터가 있고 어, 오비 벡터가 있어서 오에이 벡터의 크기는 이, 오비 벡터의 크기는 오고 어, 시점이 일치되어 있네요. 좋네요. 그죠? 근데 오에이 벡터랑 오비 벡터의 내적이 얼마로 주어져 있어? 오로 주어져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 길이 곱하기 오 한 게 오잖아. 돼요? 그럼 이 길이가 얼마야? 일인 거죠. 이렇게. 그럼 일 대 이 되니까 얘가 몇 도? 육십 도. 얘는 루트 삼이 되겠죠. 동의합니까? 이런 식으로 이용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일 번은 그렇게 둘이 이름 갖고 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 구하랬으니까 밑변 오, 높이 루트 삼 이용하면 되죠. 동의합니까? 다음 볼게요. 이거 좀 지우겠습니다. 지워도 되나요? 아, 어떤 벡터의 크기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영보다 크거나 또는이야. 합집합이야. 예? 얘가 영보다 크거나 아니면 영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동의합니까? 영이 된다는 거는 벡터의 크기가 영이 된다는 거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영이라는 거거든요. 그럼 점이 몇 개뿐이 없다는 거야? 어? 하나뿐이 없다는 거죠? 그럼 A 벡터가 뭐가 돼야 돼? 영 벡터가 돼야죠. 받습니까? 영 벡터만 크기가 영이고 나머지는 크기의 크기가 다 영보다 큽니다. 벡터의 크기는 음수가 될 수 없어요. 근데 아까 내적했더니 음수 나오던데? 내적했더니 음수 나오던데? 오씨. A랑 B를 내적하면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 곱하기 코사인 세타인데, 그죠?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거든요. 음수가 나오는 이유는 뭐예요? 이놈 때문에, 이놈. 봐도 됩니까? 세타가 뭐죠? 세타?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잖아요. 그죠? 근데 저 세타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해를 해놔야 돼. 일단은 시점을 일치시켜야 돼. 시점을 일치시켰을 때 이때 두 벡터가 이루는 각. 이때에 그때의 두 벡터가 이루는 각. 시점 일치 안 하면 잘 안 보입니다. 두 벡터가 이루는 각. 시점 일치 안 하면 각도에 대해서 에? 오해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스스로 어 이건 예각 같은데 이건 여기가 구십 도랑 비슷하게 생겼네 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놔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되죠? 그러니까 조금 더 일반화하면은 벡터는 유향 선분이잖아. 선분. 곡선이 아니라. 그지? 그러니까 선분과 선분이 이루는 각은 최소 영 도고 최대 몇 도야? 백팔십 도인 거죠. 따라서 세타의 범위는 응? 영과 파이 사이라고 보면 돼요. 영이면 이제 일치돼서 각이 잘 안 보이고 파이도 마찬가지니까. 동의합니까? 세타가 영이면은 그죠? 이 벡터랑 이 벡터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에? 그러면 같은 방향입니다. 같은 방향. 세타가 백팔십 도라는 것은 얘는 이쪽 향하고 있는데 얘는 백팔십 도 이쪽 향하고 있다는 거거든. 반대 방향을 얘기하는 거야. 반대 방향. 봐도 되죠? 그러면 코사인 영 도는 일이거든요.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고 이렇게. 동의합니까?
갑방이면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으면 수선의 발을 내려도 똑같은 방향이니까 그냥 크기가 유지가 되거든요. 따라서 이때 A 내적 B는 그냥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됩니다. 이렇게 뭐 화살표인데 이렇게. 코사인 세타가 영이라는 이유로. 됨. 반대 방향이면 A 벡터는 여기 있는데 이렇게 B 벡터가 여기에 있는 거거든. 이렇게. 돼? 그럼 코사인 세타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따라서 이때 A 내적 B는 마이너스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가 됩니다. 이렇게. 맞습니까? 두 벡터가 실수배를 이루면 무슨 뜻이라 그랬죠? 평행? 평행이 뭐야?
맞나요?
그, 그것 때문에 한 천 년 동안 사람들이 싸웠어. 평행한 두 직선이 만나냐 안 만나냐 때문에. 평행한 두 직선이 응? 안 만난다 라고 생각하는 기하를 유클리드 기하라고 그래. 평행한 두 직선이 만난다 라고 <laughs> 생각하는 것을 비유클리드 기하라고 그래요. 천 년 만에 내려진 결론이야. 너 그걸 여기서 꺼내겠다는 거야 지금? 평행하면 같은 방향 또는 반대 방향이라고 그랬잖아. 어? 그거 해야 니네들 지금 수준에서 써먹지. 비유클리드 기하면 큰일 나. 비유클리드 기하로 사람을 쳐다보면은 사람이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몸을 두 개씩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옛날에는 평행하면 뭐라 그랬어? 실수배라 그랬지. 그잖아? 그잖아? 그래서 A 벡터랑 B 벡터가 평행한다는 것은 이 둘이 같은 방향 또는 반대 방향 통틀어 이런 말이거든. 그지? 같은 방향에도 평행이고 반대 방향에도 평행이고, 평행이면 둘 중에 아무거나 되는 거고. 그래서 그때는 같은 방향이면 K가 양수인 실수배, 반대 방향이면 K가 음수인 실수배, 예? 영만 아니면 실수배로 표현했잖아. 근데 또 같은 방향과 반대 방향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는 거야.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A 내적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절대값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내적이 플러스 절대값의 곱 또는 마이너스 절대값의 곱이면 플러스 절대값일 때 같은 방향, 마이너스 절대값일 때 반대 방향이니까 같은 방향 또는 반대 방향이 된다는 그 말이 곧 둘이 평행하다는 말이죠. 받아들입니까? 이게 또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뭐 하나씩 자꾸 쌓여. 동의하죠? 그럼 이제 세타가 어 실제로 영과 파이 사이에 있으면, 네? 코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가 파이, 여기가 영 이렇게. 동의하죠? 여기가 얼마게? 이분의 파이. 동의하죠? 그러니까 첫 번째 포인트는 코사인 세타가, 미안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세타가 이분의 파이면 코사인 세타가 영이잖아. 그러잖아요. 근데 이 세타가 뭐냐면 시점이 일치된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거든요. 받아들입니까? 그러니까 A 벡터가 여기 이렇게 있는데 B 벡터가 시점을 일치시켜서 봤더니 구십 도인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럼 코사인 세타가 얼마예요? 제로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A랑 B를 내적하면 절대값 A가 얼마든 절대값 B가 얼마든 이놈이 영이니까 영 곱하면 무조건 얼마예요? 영이 되는 거죠. 돼요? 그래서 내적이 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두 벡터가 뭐하다? 수직하다. 아, 요새 애들이 이거 채팅이 저거 하면서 이거 다른 걸로 바꿔야 되겠다. 거슬리죠? 나만 그래? 나만 그래? 미안합니다. 거슬려, 씨. 아, 나는 이거 채팅할 때 이런 거 이거 안 쓰는데 너희도 안 쓰죠? 어리고 순수해서 쓸 일이 없죠. 아, 두 개씩 쓰는구나. 하나씩 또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거슬려. 이게 수직이라는 뜻입니다. 수학에서는. 여러분 롤 안 하는구나. 그래요. 하는구나. 좋아요. 알 수 없는 표정. 자, 지울게요.
그럼 저걸 기준으로 저걸 기준으로 내적의 크기는, 응? 내적의 크기는 셋을 다 곱해서 결정하는 건데, 내적의 부호는 있잖아. 절대값 A는 음수가 안 나와. 절대값 B도 음수가 안 나오죠? 누가 음수를 만드는 거야? 코사인. 그죠? 영과 이분의 파이 사이에 있으면 코사인이 플러스죠? 이분의 파이랑 파이 사이에 있으면 코사인이 마이너스죠. 요거 동의합니까? 돼요? 그러니까 둘이 이루는 각이 얘각이면 A 내적 B는 무조건 뭐야?
양.
양수인 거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구십보다 크고 백팔십보다 작은 걸 둔각이라 그래요. 세타가 둔각이면은 A 내적 B는 뭐가 돼? 음수가 되는 거죠. 돼? 준영아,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응? 민영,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좋아. 그래서 왜 어디까지 나가냐? 어, 이 정도 안 되면 어, 됐다. 이 정도면 돼. 거리를 알았어요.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빨리 얘기해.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여기서 맞아 너.
예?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부호가 어떻게 되냐고.
아.
삼사분면에서 코사인의 부호가 어떻게 되냐?
음수.
그러니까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양,
양수?
세트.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되냐고. 은수야, 세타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돼? 아, 그런 라임을 쓴 거 아닙니다. 나 그런 사람 아니에요. 파이면 어떻게 돼? 은수야! 아까 얘기했잖아. 세타가 뭐냐? 세타가 뭐야? 각이잖아. 무슨 각이야?
두 벡터가 이런.
아, 벡터가 이런 각이 백팔십 도보다 어떻게 커, 임마. 백팔십 도랑 영 도 사이지. 아니, 장난도 못 치겠네, 이 녀석들. 진지하게 받아들여가지고. 파이보다 크면 어떡하지를 고민했던 거야, 설마? 그럴 수는 없습니다. 오늘 아홉 시쯤 일찍 끝내줄게요. 그런데 벌어지지 않는 일인 거야, 이게. 파이보다 큰 각이랑 똑같은 거야. 자, 좋습니다. 몇 번까지 했죠? 아, 개인 이제 삼 번 할 차례죠?
네, 뭘, 씨, 깜짝이야. 감기 조심하세요. 이거 치워도 되겠죠? 내적의 부호는 누가 결정해?
없어요.
언제 음수되냐? 내적은 언제 음수돼?
구십 도에서 백팔십 도 사이.
맞아, 훌륭합니다. 뭐가, 뭐가?
사이각.
맞아. 어, 이거 사이가? 좋아, 훌륭해. 지울게요. 개인기 삼 번 좀 볼게요. <clears throat> 개념 익힘 삼 번. 그죠? 아, 예. 남중남고라고 이렇게 그 친구들 만나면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거든요. 나는 잘 안 그러는데 친구들이 그렇다고요. 나는 알, 알잖아. 안 그러잖아요. 그죠? 아우. 이게 뭐예요?
음.
아, 반원 왜 그랬지 갑자기? 반원을 그리면 안 되지. 그냥 정사각형을 그려야지. 이, 삼, 사, 이, 삼, 사. 여기 정사각형 A, B, C, D가 있는데 한 변의 길이는 이래 이렇게. 그죠? 그래서 내부회전 P가 있어서 비피와 내적 씨피의 내적이 영보다 컸으면 좋겠대. 어? 확실해? 비피랑 씨피가 내적이 영보다 컸으면 좋겠대. 그죠? 부호 문제잖아. 어? 부호 문제잖아. 부호는 누가 결정해? 사인 세타 누구냐? 너냐?
사인
코사인 세타. 물어본 거야. 내가 화낸 게 아니라, 그지?
음.
누가 훨씬 있나 해서. 사인 세타 큰일 나요. 근데 코사인 세타가 부호를 결정하는데 세타의 범위가 부호를 결정하는 거잖아. 그지? 세타가 뭐야?
두 벡터를
벡터가 이루는 각. 아이 진짜 씨. 세타가 뭐야?
그것은
아이 내가 이래서 진짜 씨. 세타가 뭐야?
두 벡터가 이루는
아니 시점을 일치시키는 두 벡터가 이루는 각 되겠죠? 나 너무 깐깐해요? 시점이 다른 거야. 이렇게 불편해야 돼. 문제를 읽으려면. 뭔 말인지 알겠어요? 시점을 어떻게 일치시키지? 어떻게 일치시켜요?
원점 원점
응? 원점 할까?
네,
원점으로 해도 돼.
뭐로 할까?
P
P로 할까요? P로 시점 바꾸면 얘는 뭘로 바꿔? 마이너스 피비 이렇게 되죠? 얘는 마이너스 피씨 이렇게 돼?
P C.
돼요? 요 마이너스랑 요 마이너스 어떻게 해요? 앞으로 뽑아내서 이렇게 곱해버리면 돼. 이렇게 실수는 앞으로 뽑아내서 곱해주면 돼. 되죠? 그럼 얘 뭐 돼요? 일 되죠? 그러니까 이제 P를 시점으로 잡았을 때 이렇게 B랑 C랑 이루는 이 각이 뭐면 돼? 예각이 되면 되는 거죠. 동의해요? 저 확통 어디까지 배웠냐? 안 배웠냐? 어?
반원은 조합까지.
조합까지 배웠어?
아니, 양수는 순열까지.
그때도 이거 나와요. 반원을 왜 그랬냐면, 아?
아,
아 하게 줄까? 아니야? 좋아요. 바, 반원을 왜 그랬냐면 여기가 백팔십 도잖아 이렇게. 그죠? 그럼 반원이 아무 점이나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몇 도야?
십점.
구십 도죠, 구십 도. 돼? 이 반원이 예각 둔각을 나눠주는 기준이야. 그러면 원 내부의 점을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무조건 뭐야?
구십.
둔각이죠, 둔각. 원 내부의 아무 점이나 잡으면. 그럼 예각이 되려면 어디서 잡아야 돼? 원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무조건 예각이 나옵니다. 동의해요? 이 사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B랑 C를 연결해서 여기가 예각이 돼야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B, C를 지름으로 하는 뭘 그려? 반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원 안에서는 무슨 각을 만들어? 둔각을 만들죠? 그러니까 요 안에 점을 한 점을 잡아서 Q라고 하면은 큐비 내적 큐씨는 어떻게 돼? 음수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됨? 원 위에 아무 점이나 잡아서 R이라고 하면은 알비 마이너스, 아니 뭔 소리야? 내적 알씨 하면 뭐가 돼요? 수직이니까 영이 되죠.
영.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원 밖에 점이면서 사, 사각형 내부의 점을 P를 잡으면은 피비 내적 피씨는 뭐가 돼요? 에에에 뭐가 돼요? 양수가 되는 거죠. 동의합니까? 요거 잘 기억해. 옛날에 아니 확통에 가면은 뭐 예각 삼각형을 만드는 확률 뭐 그런 거 구할 때도 씁니다. 되겠죠?